차트를 먼저 보고 좋으면 업황과 연관성을 이어가면 되는 건가요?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한 가지 루트만 딱 정형화 시킬 필요는 없어요. 테마로 보고 좋은 차트를 구분해서 갈 수 있고요. 검색기를 보고 지금처럼 검색기 내용에서 종목들을 발굴을 했는데 업황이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다의 내용이 복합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초기에 많이 말씀을 드린 내용이 주식을 하려거든 모든 것을 보아라. 첫 번째 기술 분석, 두 번째 테마 분석, 세 번째 시간적 분석. 결과론적으로 하나의 종목을 잡는데 이 조건 모두를 수렴하는 종목을 잡으라는 거죠. 기술 분석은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보는 거고, 테마 분석은 업황 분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업황 재료. 그리고 시간적 분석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간적 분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지수의 흐름, 거시경제의 흐름을 복합적으로 읽어야 되고 시장 분석이 돼야 돼요. 이 모든 거를 수렴했다고 하더라도 지수 분석에서 나쁘면 매매를 자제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하나의 요소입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다 중요해요. 업황 분석, 테마 분석을 하더라도 만약 예를 들어서 테마 재료 중에서 방금 전에 얘기했었던 겨울 관련주를 보고 싶어서 겨울 관련주를 쭉 봤는데 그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종목을 뽑아낼 수 있어야 되죠. 테마 분석해서 겨울주라고 해서 아무거나 잡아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차트를 보고 차트 분석을 해서 테마 분석이 되어 있는 업황군에서 내가 좋아하는 기술 분석을 접목시켜서 내가 좋아하는, 내가 사용하고 내가 주특기로 가지고 있는 기술 분석을 해서 종목을 뽑아내는 게 되죠. 그렇게 되면 테마 분석과 기술 분석을 동시에 하게 되는 게 되겠죠. 그럼 현재 시점에서 이렇게 겨울 관련주를 읽어내고 기술 분석을 했는데 오늘 종가 기준에서 스윙 스타트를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시간적 분석에서 현재 타이밍에서 매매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배제시키겠다. 탈락. 이렇게 되면 매매를 안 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세 가지의 분석 방법을 본 거죠. 검색기에 떠서 봤을 때 검색기 매매로 지표 기술적 분석을 먼저 해서 기술적 분석으로 1차적으로 종목을 선별하기 위해서 검색기를 훑어서 종목을 뽑아내는데, 다시 한번 보면 SH에너지와 코리안리, SGC에너지, 경동인베스트 겨울 관련주에도 엮이고 지금 용오름도 뜨고 좀 천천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 보인다. 종목 뽑아야지. 그러면 기술적 분석을 보면서 동시에 테마 분석에 대한 이해를 본인이 하고 있는 거죠. 이름만 들어도 뭐 경동인베스트, 북한 광물자원 개발 관련주에 엮이고 겨울철 에너지 관련주에서 가능성을 좀 내포하고 있는, 뭐 이렇게 보면 테마 분석에 대한 이해도를 이제 좀 높여갈 수 있겠죠. 거기서 모르겠다 싶으면 이제 여기에서 찾아보면 돼요. 또 아, 이게 뭐 무슨 테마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딱 눌러보고 ETF 정보에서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면 됩니다. 양돈, 산란, 육계, 오리. 얘는 겨울철쯤에 돌아올 수 있는, 오늘 팜스토리가 슈팅이 나왔듯이 조류독감 또는 뭐 돼지 열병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 아, 수혜를 한번 볼 수도 있는 업황군이겠다 라고 생각하고 읽어내시면 되겠죠. 저점 구간에서 잡을지 말지에 대해서 판단. 그러면 이제 복합적으로 내용 분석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겠죠. 대충 하나만 보고 뭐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술 분석, 테마 분석, 시간적 분석을 복합적으로 보고 타점을 잡아라. 기술 분석은 보조 지표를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테마 분석은 앞으로의 업황이 어떻게 될지 움직여질지를 미리 예취해서 장을 읽으면서 유효 가능성이 많은 종목들을 3개월 기준에서 선행해서 잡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시간적 분석은 당장 오늘 매매를 해야 될 거냐 말 거냐, 현재 오늘 장의 흐름을 읽어간다, 접목시킨다 기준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목을 선별해내는데 좀 더 디테일해지고 전문화되고 좀 더 까다롭게 본인 기준의 매매 방법들이 생길 거예요. 저렇게 하게 되면 허투루 잡는 게 없을 겁니다. 초보가 역사적 신고가 매매를 받아들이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역사적 신고가 같은 경우는 전고점에 매물대가 없어요. 현재 시점에서 당장 내일 근처권에서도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알 수 없는 미래를 계속해서 깨부수는 과정인 거거든요. 올라가는 기준에서 그 누구도 한 번도 밟아보지 않은 고점의 영역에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간다. 초보가 신고가 영역의 매매를 하게 되면 왜 어렵냐면요, 신고가라는 게 금융시장에서 얘기하는 상투끝이라는 게 있어요. 모든 금융시장 용어에서 사용될 수 있는 통용되는 용어라고 볼 수 있죠. 신고가 영역은 잘못해서 무너질 시에 두 번 다시 보여주지 않는 고점 매매가 될 수 있어요. 손절이 안 되는 사람들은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손절이 안 된다의 기준이 초보가 손절이 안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초보의 기준을 제일 먼저 깨고 레벨업 하는 게 손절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초보 기간을 깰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손절을 한다는 건 본인의 기법을 사용했을 시 이게 안 먹혔을 때 어느 정도 손절점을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